중소벤처기업부 등 일곱 개 부처는 부처 간 협업을 통해 비대면 분야 유망 창업기업을 발굴 지원하는 이천이십삼 년 비대면 스타트업 육성 사업을 추진합니다. 비대면 스타트업 육성 사업은 최근 코로나 전염병 확산으로 비대면 환경이 급격히 확산됨에 따라 정부가 비대면 분야에서 글로벌 디지털 경제를 선도할 혁신적 기업을 육성하기 위해 이천이십일 년도부터 도입한 사업입니다. 일곱 개 정부 부처가 각 부처의 정책 방향에 맞춰 창업기업을 선발한 후 선정 기업에 대해 중소벤처기업부의 사업화 자금과 함께 부처 전문성이 반영된 특화 프로그램을 지원해 창업기업을 육성하는 부처 간 협업 사업입니다. 올해에는 창업기업 총 이백칠십여 개사를 선발해 약 사백십일억 원을 지원할 예정이며 선정 기업에 대해서는 사업화 자금과 함께 네 개 분야별로 특화 프로그램이 지원될 계획입니다. 중소벤처기업부는 아이오티, 블록체인, 자율주행 등 딥테크 관련 성장성을 보유한 창업기업을 선발하고 시장 검증 및 실증, 글로벌 투자 유치 지원 등을 통해 성장을 이끌어 나간다는 계획입니다.